중국의 명절인 원소절에 대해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원소절은 중국을 비롯한 중화권에서 정월 보름날 즈음에 즐기는 축제입니다. 음력 1월 15일을 전후한 13일에서 14일 사이에 온 집안에 등불을 달아서 걸어두고 식구들이 한 탁자에 빙 둘러앉아 음식을 먹으며 서로 축하하고 즐기는 민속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원소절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소절은 2000년 전 서한 시기부터 존재하였으며 등불을 밝히는 습관은 동한 명제부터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원소절의 경축활동은 장구한 역사 과정 발전에서 변모를 거듭하여 한대에는 당일, 당대에는 3일, 송대에는 5일간이나 지속되었고 명대에는 초팔일 불을 밝히기 시작하여 정월 17일 저녁까지 10여일간이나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춘절과 연결되어 경축활동이 최고조에 달하였으며 청대에 이르러서는 무룡, 무사, 백사공춤인 포안선, 나무사다리춤인 최고교, 유안가 춤 등이 추가되었으며 기간도 4 내지 5일로 단축되었습니다. 원소절에 등롱을 달게 된 이유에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중 한 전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아주 옛날 천궁을 지키던 신조가 길을 잃어 인간 세상에 내려왔다가 사냥꾼의 화살에 맞아 죽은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황제가 대노하여 정월 보름에 병사를 내려보내 인간 세상에 불을 질러 인간을 벌하려고 하였는데요. 마음씨 착한 옥황상제의 딸이 위험을 무릅쓰고 이 사실을 인간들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며칠의 궁리한 끝에 한 노인이 묘안을 내놓았습니다. 정월 보름을 전후하여 집집마다 붉은 등롱을 내걸고 폭죽을 터뜨려 불꽃을 올려서 인간 세상이 이미 화염에 휩싸인 것처럼 보이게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이 묘안이 적중하여 인간은 옥황상제의 벌을 피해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게 되었고 이후 매년 정월 보름이면 집집마다 등록을 내거는 풍속이 생겨났다고 하는 전설입니다.
이상으로 원소절의 역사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大家好，我叫金金江。 안녕하세요. 저는 위안절의 음식을 소개할 김경진입니다. 일단 위안절은 음력 설 후에 맞이하는 첫 명절입니다. 우리가 오곡밥을 먹으며 한 해의 건강과 풍년을 기원하는 것처럼 중국에서는 위안시아오 혹은 탕위안을 먹으며 가족의 평안과 화목을 빕니다. 중국인들이 대보름에 위안시아오를 먹는 이유는 이 음식에 가족의 단란함을 기원하는 뜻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위안시아오나 탕위안은 찹쌀 반죽을 둥글게 빚은 후 속에 깨나 설탕 등을 소로 넣은 찹쌀 경단입니다. 위안시아오를 만들 때 우선 소를 만들어 물을 묻힌 다음 찹쌀가루가 가득 담긴 광주리에 담고 흔듭니다. 다시 물을 묻혀 찹쌀가루를 계속 굴린 다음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크고 동그랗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위안시아오의 하나의 무게는 약 25g입니다. 앞으로의 위안시아오와 탕위안은 맛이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팥, 검은깨 등 전통적인 소 외에도 장미, 블루베리, 초콜릿 등 새로운 맛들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元宵节의 풍습과 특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소절의 대표적인 풍습으로는 탈춤과 연등놀이가 있습니다. 탈춤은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용탈춤과 사자탈춤이 있습니다. 용은 중국 그 자체를 상징하며 황제와 같은 최고 통치자를 비유할 때 이용됩니다. 사자는 중국에서 권위를 상징하는 동물로 여겨집니다. 연등놀이는 불교의 연등회에서 기원한 풍습으로 무늬가 다양한 형형색색의 등불을 겁니다. 거리에 나와 등불에 소원을 적고 하늘에 날리는 放天灯, 한국어로 방천등이라는 풍습이 있습니다. 등불을 이용한 전국적인 행사도 열리는데요. 그중 예시로 등회가 있습니다. 등불을 거는 것과 함께 불꽃놀이도 합니다. 연등놀이의 또 다른 특징으로는 猜灯谜, 한국어로 시등미라는 풍습이 있습니다. 등롱이나 초롱에 수수께끼 문제를 붙여놓고 사람들에게 알아맞히게 하는 놀이로 의미나 글자 맞히기, 넌센스 등 종류가 다양합니다. 여러분들께 그 문제 중 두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1加1, 하나, 1 더하기 1은 2. 前面来只船，舵手在上边，来时下小雨，走后路一干。 둘, 앞부분은 배 모양이고 키잡이는 윗부분에 있으며 비 올 때는 가랑비가 내리지만 가고 나면 말라버리는 이것은? 지금까지 원소절의 풍습과 특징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정월대보름과 중국의 원소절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명절의 정의, 기원, 음식, 놀이에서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정월대보름과 원소절은 음력 정월 15일 1년 중 달이 가장 밝고 크게 빛나는 날에 달을 보며 소원을 비는 날입니다. 정월대보름에서 대보름이란 제일 큰 보름날을 뜻하고 정월은 한 해를 시작하는 달로 한 해를 설계하고 운세를 보는 달을 의미합니다. 정월대보름은 상원 또는 오기일이라고도 부릅니다. 원소절은 한 해가 시작되는 밤이라는 뜻이고 단원절 상원이라고도 부릅니다. 정월대보름은 삼국시기 신라시대 때부터, 원소절은 중국의 서한 때부터 출현하였습니다. 원시의식 측면에서는 달을 숭배하고 음성원리, 풍요원리를 바탕으로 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또한 종교 영향의 측면에서는 도교와 불교가 영향을 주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정월대보름에는 오곡밥, 부럼, 복삼, 귀박이술 등의 음식을 먹고 원소절에는 원소 또는 탕원이라고 불리는 음식을 먹습니다. 정월대보름에는 지신밟기, 쥐불놀이, 줄다리기, 애견날리기 등의 놀이를 하고 원소절에는 차자춤과 등롱을 감상합니다. 이것으로 정월대보름과 원소절의 비교에 대한 발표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원소절의 역사, 음식, 풍습, 우리나라 정월대보름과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